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냥코 47장 대전쟁, 냥코 47장 대전쟁. 아니야, 이게 무슨 소리야? 이게 무슨 소리야? 마지막 대륙이라니. 마지막 대륙이라니. 이런, 설마 이거는 빅피처? 큰 그림? 떡밥? 왜 스테이지 이름이 마지막 대륙일까요? 이럴 수 없어. <laughs>
하다! 드디어 냥코의 마지막이란 말일까. 하다! 냥코 대전쟁.
그럴 리 없습니다. 우리의 냥코 대전쟁은 그럴 리 없어요. 늙어 죽을 때까지 평생 해야 합니다. 저와 함께 늙어 죽을 때까지 평생을 해야 되는 우리 냥코 대전쟁 마지막 대륙, 마지막 사당.
아, 네.
더 만들 수 있잖아요. 더 할 수 있잖아요. 아닐 겁니다. 여러분들, 우리 기도합시다. 이 냥코 대전쟁이 마지막이 아니기를 기도합시다. 자, 어쨌든 47장 깨다 보면 답이 나오겠지요. 마지막 사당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아, 여기서 뭐가 나오냐면, 일단 뭐가 나오는 게 중요해. 지금 마지막이란 말이에요. 굉장히 멘탈이 막 흔들려가지고, 아, 영 그래 거시기하네요. 느낌이 쇠하네. 자, 어쨌든 여기서 뭐가 나오냐면 이제 도그도그 핫도그, 허리가 곧추 서 있는 핫도그, 핫도그가 몇 마리 정도 나오는 것 같은데 매우 단단하다는 소문이 있고, 근데 스승이 뒤에서 거시기하고 있습니다. 스승이 뒤에서 낼름낼름거리고 있고, 이것이 지금 뭐냐면 그 다음에 놈 한 마리들, 놈들이 이제 우르르 나오는데, 자, 그렇다면 여기서는 덱 구성을 좀 바꿔줘야겠군요. 썩공량돌이, 그 다음에 울끈불끈. 근데 여기 4고기 정도가 있어야 도구도구 핫도그로 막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어쨌든 요거 지금 100레벨, 40레벨이니까 어떻게든 버텨보자, 어떻게든 버텨보자 하는 걸로 하고, 그 다음에 강문은 넣어주고, 그 다음에 스승이 핫도그가 앞에서 두드러 맞고 있으면은 이 스승 때리기가 매우 힘들기 때문에 관통 데미지 들어가면서 초원거리. 어디니? 어디니 친구? 친구? 친구 어디니? 아, 예, 네가 이걸로 돼 있었구나. 왜 이렇게 돼 있는 거야? 코스모야. 어쨌든 이렇게 돼 있고, 그리고 레전드 스테이지가 이제 마지막일 수가 없어요. 왜냐면 아직 3단 진화할 캐릭터들도 너무 많고, 아직도 나올 컨텐츠들이 너무 많은데 그 레전드 스토리가 뚝 끊겨버리면은 이게 완전 이제 그냥 뭐 3단 진화하라는 게임이야 뭐야 뭐 이렇게 된다고. 그러니까 그리고 아직 미래편도 2장이 안 나왔어요. 그죠? 미래편 2장도 아직 안 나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직 나올 것들이 많아요. 미래편이 아니구나, 우주편. 아직 나올 것들이 많은데 지금 레전드 스토리가 뚝 끊기는 건 말이 안 된다. 이렇게 느낌이 오네요. 마지막이 아닐 겁니다. 아무것도 몰라요. 그 자리에 있어야 된다. 어쨌든 자, 원거리면서 범위를 떨어지는 거, 핫도그가 앞에 있으니까 핫도그한테 맞을 일은 없어요. 우리 가네샤 엑사, 가네샤 엑사 한번 들어갑시다. 가네샤 엑사 들어가고, 초원거리면서 관통 데미지 안쪽으로 뚫고 들어갈 수 있는, 뒤에 있는 스승까지 때려줄 수 있는 애는 냥미 정도가 되겠네요. 스플래시 데미지가 들어가니까 냥미 정도 되고, 파동, 노사 괜찮다. 노사까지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세팅을 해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사당 안돼,
마지막이라면 라스트는 아니야. 라스트란 얘기는 그만둬. 라스트는 아니야.
뚠뚠. 라인은 중간 정도 뜨는군요. 좋습니다. 지금 하나 업그레이드 해볼까요? 왜냐면 이 스테이지에 대해서 전혀 모르기 때문에. 아, 스승이 먼저 나오네요. 핫도그가 나오는 게 아니고 스승이 먼저 나와버리네요. 극혐. 돈 없는데. 망했다. 지갑 용량 괜히 눌렀다. 지갑 용량 괜히 눌렀다. 눌러라라라라라 올라라. 좋아요. 고경 뽑고 짝짝 딱 빵 빵생. 파동 데미지 싹 집어 넣어주고. 파동 데미지 집어 넣어주고. 그렇지. 넘넘넘 잡으면서 돈 입금하고. 와다다 와다다 두 개. 그렇지. 파동 데미지로 들어가 주고. 와다다 두 개. 그렇지. 파동 데미지 5,000원. 좋아요. 5,000원 5,000원 5,000원. 와다다다 두 개. 그럼 5,900원. 그래서 바로 우리의
관종 원, 원, 자, 관종 펀, 지, 용, 퍼지.
아, 이렇게 되면 뭐 스테이지 클리어한 거 아니겠습니까? 놈놈놈 들어올 수도 없어요. 아무것도 몰라요. 그 자리에 있어요. 가네시 엑사가 딱 나와야 되는데. 잠깐만, 잠깐만. 저거 핫도그가 두 마리 되면 이거 고기방패가 3고기로 안 되나? 잠깐만.
그렇지만 난 관종 펀치!
관종 펀치가 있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관종 펀치, 우리의 관종, 우리의 관종. 자, 천둥포 좀 쓰고 뒤로 넘어가자. 천둥포 좀 쓰고 가네샤 엑사 간다.
이것이 핵꿀밤?
핵골밤 지리고요. 데미지가 들어가는 걸 겁니다. 저 스승한테 데미지가 분명히 들어갑니다. 들어갑니다. 아, 그렇지. 스승한테 데미지가 들어가고 가네샤 엑사 핵
꿀밤?
좋아요. 현란하다. 현란하다. 좀 화면을 좀 줄일까? 가네샤 엑사의 full combo, full damage를 보기 위해서 간다. 가네샤 핵펀치 꿀밤, 핵펀치 꿀밤. 좋았어요. 날아가서요. 날아가고 도구도구 핫도그가 또 나오지만 괜찮아요. 어차피 스승만 날아가면 모든 게 끝난다. 자, 잠깐만, 여기서 진진자라 진진자. 자, 양미 하나 나와줘. 양미 양미 나 사거리 늘어났다냐? 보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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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세. 석고네들이 필요가 없었네요. 이거 뭐 쉬운 거 아니겠습니까? 이거 보세 핵꿀밤 꿀밤 때. 역시 도구도구 핫도그가 매우 단단합니다. 근데 뭔가 좀 스테이지가 그렇게 어려운 것 같지 않아서 마지막 냄새가 좀 풍기긴 하는데, 아니야. 반대로 생각해야지. 이게 진짜 레전드 스토리의 마지막 스테이지였다면 정말 정말 너무 힘든, 너무 어렵게 깨야 되는 그런 스테이지 아니겠습니까? 이 냥코 포노스가 그렇게 센스 없는 회사가 아니에요. 포노스는 분명히 이게 레전드 스토리의 마지막은 엄청난 걸로 피날레로 장식할 겁니다. 분명합니다. 100%입니다. 가리 강마 마무리한다. 헤드샷. 좋아요. 이런 식으로 허접하게 마무리를 짓지 않습니다. 우리의 포노스는 그렇지 않아요. 우리의 포노스는 절대 우리 포노스는 절대 이렇게 스테이지를 허접하게 내놓지 않습니다. 마지막은 정말 엄청난 스테이지를 내놓으면서 마무리를 지을 것이다. 전 이렇게 생각합니다. 절대 이런 식으로 스테이지를 내놓지 않습니다. 나의 포노스는 그렇지 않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해서 어쨌든 이렇게 해서 마지막 사당. 아, 자꾸 마지막이라니까 괜히 기분이 찝찝하잖아. 마지막이라 괜히 기분이 찝찝하네. 개 찝찝하네. 개 찝찝해. 어쨌든 46장은 좀 어려웠는데 47장은 그렇게 좀 어려워 보이진 않네요. 좀 어려워 보이진 않고 어쨌든 마지막 사당부터 했고, 말씀드렸다시피 그 다른 2성, 3성이라든지 아니면 이벤트 스테이지 같은 경우는 그냥 한 번에 쭉 깨는데, 요거는 제가 이제 제 유튜브 그 챕터별로 나누는 그런 시스템, 그러니까 1성들은 다 그런 식으로 나눠놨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거는 이제 좀 짧더라도 한 편당 하나, 영상 하나 이런 식으로 가고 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 이제 47장 진행하면서 이제 빠르게 빠르게 이제 다른 것도 콜라보 나오면 콜라보도 먼저 찍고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여러분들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쨌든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마지막은 아닐 거예요. 마지막 아닐 겁니다. 이거 우리 아니야. 우리 이런 식으로 헤어질 순 없어. 이거 아니야. 우리 이런 식으로 우리 100챕터까지는 가야지. 100장까지는 가야 되지 않겠어요? 못해도 지금 아깝지. 100장까지는 가야지. 우리 냥코대전쟁. 글쎄 요즘 돈이 좀 안 되나? <laughs> 이게 돈이 좀 안 되나? 냥코대전쟁? 아니 근데 어쨌든 포노스에서 나온 게임들 그 뭐 대가리군 날리기 뭐 이런 거 다 저 망했는데, 그나마 버티고 있는 게 지금 포노스 요거 냥코대전쟁 하는 걸로 내가 알고 있는데, <laughs> 좀 유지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냥코대전쟁 다음에 이거 이만한 클래스의 게임이 나오기 전까지는 냥코대전쟁 유지해야 돼요. 아닐 겁니다. 그냥 이름이 그냥 마지막 대륙일 뿐이지 아닐 겁니다. 자, 어쨌든 여러분들 다음 시간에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고맙습니다.